배우를 직접 마주보고서 꼼꼼히 살펴보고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서 심층 보고해드립니다. 백은하의 배우 보고서, 오늘의 주인공은 배우 이승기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올레 티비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영화 궁합으로 어, 인사드리게 되는 배우 이승기입니다. 궁합을 읽는 게 그리 단순치가 않다오. 나는 이번 부마간택에서 궁합을 보게 된 서도윤이라 하오.
마마의 부마간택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이름만 알아서 뭐하나 얼굴도 모르는데 왜 자꾸 날 따라다니시오?
제가 궁합을 봐드리면 어떻겠습니까?
백은하의 배우 보고서는 오늘, 어제, 그리고 미래 보고서로 나눠져 있는데요.
네. 아,
먼저 이승기 배우의 오늘 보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년 시월 삼십일일 날 제대를 하셨어요.
예, 그렇죠.
정말 육 개월도 안 된 따끈따끈한 민간인. 돌아오시자마자 예능, 드라마, 그리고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는 궁합까지 정말 빠르게 사회에 적응을 하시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고 계신 느낌 같은 게 들어요.
네. 음, 네. 사실 뭐 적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빨리 많이 했다기보다는
음. 사람들이 기다려주지 않았던 거야?
예, 뭐 인기가 많아서 <laughs> 이제 드라마로서 인사를 드리겠다는 것만 생각하고 이제 나오고 이제 하고 싶은 거는 사실 뭐 늘 예능은 늘 했었고 정말 제가 좋아하고 기회가 좋게 이제 이렇게 겹치면서 그리고 또 영화가 어 제가 군에 가 있을 때 개봉을 하, 할 뻔했다가 어 시기를 보면서 이번에 같이 이렇게 예 근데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제가 또 홍보를 할 수가 있고.
그렇죠. 예. 영화 속에서는 조금 더, 어, 군대 가기 직전에 좀 통통하면서도 앳된 모습의, 어, 이승기 씨를 볼 수가 있었어요.
네. 아, 그럼요. 네. 제 볼살의 어떤 유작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예.
<laughs> 이 서도윤이라는 이 캐릭터는 조선 최고의 역술가인데요.
네.
심은경 배우가 연기하는 이 송화옹주라는 사람의 짝이 누가 될지, 이 부마 후보들을 놓고 궁합이 어떤지를 보고 해야 하는 그런 임무를 맡고 있어요.
네.
근데 말하자면 역학의 어떤 전문 지식 같은 걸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인데 되게 어려운 부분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공부도 좀 하셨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
예. 개인적으로 좀 많이 돌아다니면서 봤어요.
음, 음.
예. 실제 분들이 어떻게 보나 이제 녹음도 하고 어떻게 이야기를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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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쵸.
어, 근데 기본적으로 목소리에 다들 힘이 있으세요.
음, 음.
예, 누군가에게 사실 설득을 하려는 목적들이 많아서 그런지 예, 굉장히 막힘없고
안 좋은 살이란 살은 죄다 모여 있어서 결국 사고수로 단명하거나
음.
어, 말도 좀 빠르고
이 년 안에.
음,
좀 이렇게 힘이 좀 있더라고요. 호흡을 천천히 주기보다는 줄줄줄줄, 예, 보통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줄줄줄줄줄줄.
그게 더 이입이 되고.
그 영민한 머리를 오직 돈 굴리고 재물 불리는 데만 사용하고 있어.
심은경 배우하고 첫 촬영을 하면서 아, 이 배우하고 나하고의 어떤 궁합이라는 것이 좀 맞는구나라는 느낌 같은 걸 좀 받으셨어요?
네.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어, 저는 되게 이렇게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근데 그 은경이라는, 심은경이라는 배우도 참 열심히 해요.
음. 그렇죠. 네.
예, 근데 열심히 하는 배우와 열심히 하는 배우가 만났을 때 재미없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단 한 번도 내 인생을 내 뜻대로 해본 적이 없.
이 궁합은 그 최선을 다하는 배우들이 만난 그 심성들이 좋게 보이는 은경 씨의 그, 그 진지하게 고민하고 최선을 다하는 어떤 연기가 긴장감으로 좋게 표현됐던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이름만 알아서 뭐하나. 출봉을 하시겠다니요. 누구와 혼인하는지 얼굴은 알아야 되지 않나? 좀 오지 마시오.
지금까지 작업을 하시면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 최상의 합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와, 해오셨어야 되는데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사람과 최상의 합을 만들기 위한 노하우 같은 것들이 있으세요?
네. 네. 저는 원래 좀 귀도 얇고, 예, 이렇게 잘 맞춰주는 스타일이에요.
음. <laughs> 네.
불편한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어, 그런 부분에서 좀 상대에 맞게 많이 맞춰주는 편.
음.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궁합이 그렇게 안 맞다거나 그럴 일이 별로 없는.
그러려면 굉장히 다른 사람 얘기에 귀를 많이 기울여야 하고 사람들의 기분이나 이런 것들도 빨리 살펴야 하고 뭐 눈치가 빠른 부분도 비-, 필요하겠지만 배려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
무엇보다도 제가 좀 여유가 있어야 돼요. 예, 여유가 없으면 절대 배려를 못 해주거든요.
음, 음.
예, 제가 촉박, 촉, 조급하고 막 불안하면 뭐 상대를 그렇게 배려할 수가 없는데, 기본적으로 좀 여유를 가지면 배려가 좀 가능한 부분이 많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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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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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사실 이 영화 속에서의 어떤 캐스팅이 굉장히 적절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쩌면 이승기라는 배우가 연기에 접근하는 어떤 방식을 보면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사주의 관계, 뭐 역학 같은 것들을 이해하고 접근하는 되게 역술가적인 방식의 연기의 접근법에 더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네. 네. 그렇죠.
네.
어, 내 캐릭터를 따박따박 잘 하고, 뭐 분석하고, 그게 본 사람들이 좀 아쉬우면, 뭐 아쉬우면 다음에 더 열심히 좀 해보는 거고, 어느 순간 또 그게 또 제가 나이가 쌓아가고 필모그래피가 쌓여가면 그게 접신처럼 볼 수 있는 거고, 그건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기본적인 본질만 놓치지 않으면 우리가, 예, 되지 않나, 그 생각으로 그냥 기본에 충실해서 좀 연기를 하는 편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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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렇다면 이제 배우 이승기의 어제 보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수로 데뷔한 게 이천사 년이고 어, 같은 해 시트콤 논스톱 파이브 찍고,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연기라고 하고 이제 그 극을 시작을 한 게 보면 드라마 소문난 칠공주, 찬란한 유산 요렇게 좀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죠. 예.
네, 연기를 내 커리어에 동시에 시작하게 될 거다라는 예상을 이천사 년 혹은 이천삼 년 그 전에는 혹시 하셨나요?
네. 네. 아, 전혀 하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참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자기가 생각한 대로 절대 흘러가는 건 아닌 것 같고, 가수를 시작하면서 시작하고 나니 이제 대표님께서는 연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음.
아니죠. 네.
얘기하셨는데 저는 아, 전 가수만 하고 싶다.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예. 아, 저는 그렇게 했죠. 그 당시에는, 그리고 제가 처음에 그 이천사 년 때는 이 가수가 연기를 하는 거에 대한 선입견들이 굉장히 강했어요.
굉장히 많았죠.
예, 그래서 예, 그 진입 장벽이 정말 높았고 연기에 대한 꿈도 없었는데 그냥 연기를 했으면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니까 아, 저는 연기는 <laughs> 아닌 것 같다 그랬더니 야, 그냥 해봐.
턱도 높았고.
<laughs> 일단 해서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했던 게 지금 너무 감사하죠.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는 생각을 하고.
아까 진입장벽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또 그렇게 티비에서도 영화라는 또 장르로 옮겨오기까지도 너무 오래 걸렸죠.
네. 야, 힘들죠.
예.
영화 진입 장벽 힘들더라고요.
<laughs> 십 년이 걸렸어요.
<laughs>
이천십사 년에 오늘의 연애까지. 그러니까 정말 딱 십 년이 걸렸는데 그 시간 동안 계속 시도를 안 해보셨던 건 아니었을 것 같아요.
네. 그 전에도 오긴 왔었죠.
음.
예, 오긴 왔었는데 준비가 좀 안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예, 영화는 드라마랑은 조-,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음.
두 개를 다 해보니까 영화 쪽에서 인정받은 막 연기력 좋다는 배우가 또 드라마 호흡을 따라가기는 힘들 수도 있고, 드라마 호흡이 좋다고 또 영화 호흡, 영화의 그런 밀도 높은 집중력을 따라가기도 힘든 것 같아요.
어려운 경우도 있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그 밀도 높은 그 어떤 깊이 들어가는 준비가 아직 좀 덜 됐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게 이제 십 년 만에 어쨌든 왔던 오늘의 연애라는 작품이, 아, 그래도 이
음.
오늘 사랑스러운 그녀를 위해 제 body를 백 일 동안 아주 정성껏 숙성시켜 준비했습니다.
정도면 내가 조금은 진중하게, 어, 관객들과, 음, 부끄럽지 않게 마주할 수 있는 정도는 되지 않았나
기필코
음.
할 때 이제 오늘의 연애를 좀 만나게 됐고
오늘 그녀를 나의 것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또 영화의 세계로 들어오시게 된 거죠.
들어오게 된 거죠. 예.
예. 이 궁합의 서도윤도 그렇고, 어, 실제 이승기란 배우도 그렇고 굉장히 모범생의 이미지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연애에서 연기했었던 준수 역시 이제 스스로에 대해서 앞만 보고 달리는 말처럼 거짓말을 못하는 원칙주의자,
네.
제가 생각해도 저는 앞만 보고 달리는 말처럼 거짓말 못하는 원칙주의자.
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 영화 쪽 하시는 분들, 음. 영화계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승기에 대한 정보가 좀 적, 적은 것 같아요, 아직.
한번 풀어놔 보시죠, 오늘. <laughs>
아, 그러니까 저는, 어, 제가 저를 이렇게, 어, 하자면, 그러니까 예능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랑 같이 작업을 했던 드라마도 다양하게 이승기를 좀 써먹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예, 그러니까 캐릭터적으로.
그렇죠.
예, 물론 그 맥은 제가 가진 이미지를 가지만 요즘에 하는 화육이라는 캐릭터의 손오공도 기존에 제가 가졌던 이미지랑 완전 되게 다르거든요.
네.
소개할게. 나 되게 나쁜 놈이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바른 이미지, 뭐 원칙 그런 거는 깨진 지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사실 영화 쪽에서는 제가 딱 그냥 봤을 때는 어 그냥 이 친구는 이런 이미지다 보니까 어, 다양하게 어떤 이승기를 어떻게 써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넓게 보고 이승기를 이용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느낌?
음, 음, 영화계에서 보다 넓은 쓰임새를 가지실.
그렇죠. 그러면 좋죠.
네. 음.
예.
사실 쇼 무대 위에서의 그런 또 화려함이나 뭐 스타성, 뭐 혹은 예능 카메라 앞에서의 굉장히 자연스러움이나 순발력 이런 것들이 있을 테고, 영화 같은 경우는 관객을 사로잡는 어떤 교감이라든지 어떤 음.
네. 음.
설득력 같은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 밸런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는 요새 제가 많이 고민하는 게 역할이거든요.
음.
역할. 이 영화에서 나를 캐스팅했을 때 나의 역할, 예능을 할 때 나의 역할, 뭐 가수를 할 때 나의 역할, 뭐 인간 이승기로서 역할.
네. 음. 음.
음. 현장에 막상 가보면 그 제 역할을 하는 어떤 그런 포지션들이 많이 없을 때가 많죠.
그렇죠.
그래서 안타까울 때가 많고, 뭐 그러기 때문에 역할을 잘해주는 사람이 빛이 나는 것도 있는데 그 역할에 대해서 참 많이 고민을 해요.
음, 음. 음. 그렇다면 배우 이승기 배우가 스스로 작성하는 이승기의 오늘은 무엇이다 라고 하면 무엇이라고?
어, 승급 심사에 들어간 상태인 거죠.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진급을 해서 이 영화 궁합으로 인해서 영화판으로 진급을 할 것이냐, 예, 입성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약간 인턴성으로 밖에서 <laughs> 이제 약간 맴돌 것이냐, 예, 중요한 역할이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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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것이냐. <laughs> 한 삼 개월 정도. <laughs>
이제 인턴 정규직으로 좀 채용이 됐으면 하는데 영화에서 정규직이 좀 되면 좋겠는데 아직은 정규직 느낌은 아니거든요.
네. 음, 음.
예.
제가 미래의 이승기 배우에 대한, 어, 보고서의 문장을 미리 좀 작성을 해봤습니다.
아, 예.
이승기는 좋아한다, 미워한다, 싫어한다, 다시는 안 본다, 사랑한다, 생각한다, 원망한다. 이 영화 속에서 보면 존미, 싫다, 사생원 해서 뭐 이름의 획수를 가지고 이렇게 궁합을 보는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 자, 사생원, 네. 네. 네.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좋기도 하고 또 나쁘기도 하고, 그러나 굉장히 다양한 이 솔직한 모든 감정들을 스크린에 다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될 거라고 믿고 또 그런 어떤 바람과 기대를 담아서 작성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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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 끝으로 이승기 배우가 올레티비 가족들과 함께 보고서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추천 영화 한 편 있다면 어떤 영화 있을까요?
네. 예. 뭔가 이런 거 하면 괜히 있어 보이는 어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와, 저 영화를 봤어?
하는 느낌의 거를 뭔가 해야 된다는 약간의 강박처럼 뭐 오는 게 있는데 고민을 해도 뭐 그렇게 어려운 영화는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그럴 수 있죠. 네. 네.
예. 그래서 정말 제가 가장 재밌게 봤던 음. 인상 깊고 아직도 제 기억에 남아있는 애니메이션이죠.
제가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선물도 주나요?
네, 선물도 드립니다.
네. 네.
올레티비 티비 쿠폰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걸로 열심히 영화 보고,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 백은하의 배우 보고서 오늘 이승기 배우 잘 보고서 잘 듣고 돌아갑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o wrestle under the table, and he will keep my toes warm late at night. And I have a leg to pretzel while we're watching.
아, 올레 티비.